여러분, 혹시 응급실 뺑뺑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지금 대한민국에서는요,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그 귀한 골든타임이 길 위에서 그냥 사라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문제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모두의 생명과 직결된 이 문제, 그 현실부터 원인, 그리고 해결책까지 한번 깊숙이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5명 중 1명이라니 이거 정말 충격적인 숫자 아닌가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대한민국 국민 5명 중에 1명은 응급실을 찾아 헤맸던 경험이 있다는 거예요. 어쩌면 바로 여러분 혹은 여러분의 가족이나 친구 이야기일 수도 있는 거죠. 이제 정말 남의 일이 아니게 된 겁니다.
이 말이요, 현장에 계신 구급대원분들이 가장 많이 듣는 말 중 하나래요. 뉴스에 안 나오길래 이제 다 해결된 줄 알았다고요. 그렇죠. 언론에서 잠잠해지면 우리도 금방 잊어버리잖아요. 하지만 사실은요, 이 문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주변 누군가에게 정말 생각지도 못한 순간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문제의 실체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지금 길 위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건지, 마지막으로 해결 방법은 없는 건지 하나씩 차근차근 짚어볼게요.
네, 첫 번째 주제는 바로 골든타임을 놓치는 구급차입니다. 말 그대로 시간과의 싸움인데요. 이 싸움에서 안타깝게 밀리고 있는 구급 현장의 목소리를 직접 따라가 보시죠.
지금 보시는 이 과정이요. 이게 그냥 만들어낸 얘기가 아니라 한 구급대원분이 실제로 겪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송파구에서 쓰러진 환자 한 분이 구급차에 실렸는데 심장이 멎었어요. 그래서 CPR을 해서 겨우 살려놓으면 근처 병원에서 안 받아주고 그러는 사이에 또 심장이 멎고 이걸 무려 4번이나 반복했답니다. 병원을 찾아 헤매는 동안요. 결국 환자분은 돌아가셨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골든타임을 놓친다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아니 이런 안타까운 상황을 보면 당연히 이런 질문이 들 수밖에 없죠. 병원은 사람 살리려고 있는 곳이잖아요? 그런데 대체 왜, 어째서 눈앞에 응급 환자를 받지 않는 걸까요?
네, 바로 이 질문입니다. 병원은 왜 환자를 받지 못할까? 사실 이 문제, 생각보다 훨씬 더 복잡한 이유들이 얽혀 있습니다. 단순히 어떤 병원 하나가 잘못했다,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부터 그 속사정을 하나씩 들여다보겠습니다. 병원들이 공식적으로 내세우는 이유들을 한번 볼까요? 뭐, 지금 당장 수술할 전문의가 없다, 응급실 병상이 꽉 찼다, 이런 이유들이 있습니다. 다 일리가 있죠. 그런데 진짜 문제는 이 마지막 부분이에요. 구급대원이 환자를 데려가기 전에 병원에 일일이 전화를 해서 가도 되나요 하고 허락을 받아야 한다는 법적인 절차. 이게 바로 구급대원들을 전화 뺑뺑이 지옥으로 몰아넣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응급실에 꽉 막히는 또 하나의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왼쪽을 보시면 밤에 아이가 열이 나거나 소화가 안 되는 사실 경증에 가까운 환자들이죠. 근데 밤이나 주말에는 갈 데가 없으니까 다들 응급실로 오는 거예요. 그럼 오른쪽, 정말 1분 1초가 급한 심정지 환자나 크게 다친 환자들은 어떻게 될까요? 한정된 의료 자원을 두고 이 경증 환자들과 경쟁을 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이걸 사명감만으로는 강요할 수 없다. 한 병원장님의 말씀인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24시간 응급실을 돌리려면 의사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간호사, 방사선사, 임상병리사, 수많은 인력이 밤새 대기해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 밤새 환자가 한두 명밖에 안 온다면요. 정부 지원 없이는 특히 규모가 작은 병원들은 이 인력을 유지하는 것 자체가 엄청난 적자거든요. 그러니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현실적인 문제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이번에는 시각을 좀 바꿔서 현장에서 이 문제를 직접 부딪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구급대원과 병원, 이 둘 사이에는 어떤 긴장감이 흐르고 있을까요? 왜 서로 입장이 다를 수밖에 없는지 한번 보시죠. 이 표를 보시면 갈등의 핵심이 딱 보입니다. 구급대원의 최우선 목표는 뭐겠어요? 당연히 신속한 이송이죠. 최대한 빨리 환자를 병원으로 옮겨서 생명을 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병원 입장은 좀 달라요. 환자를 받는 순간 그 환자의 모든 치료에 대한 최종 책임을 져야 하거든요. 의료소송 같은 법적인 문제까지 다 떠안아야 하는 부담이 있는 거죠. 그러니 완벽하게 치료할 준비가 안 됐으면 섣불리 환자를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문제가 왜 이렇게 꼬였는지 그 구조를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제부터가 중요하겠죠? 해결책은 없을까요? 다행히 이걸 풀기 위한 첫 번째 단추가 지금 끼워지고 있습니다. 바로 법을 바꾸는 겁니다. 지금 시스템은 이 왼쪽 그림 같아요. 구급대원이 이 병원 저 병원 수십 통씩 전화를 돌리면서 환자 받아줄 수 있어요? 하고 사정하는 거죠. 골든타임은 그냥 흘러가고요. 이걸 오른쪽처럼 바꾸자는 겁니다. 병원들이 우리는 지금 심폐소생술 가능해요. 아, 신경외과 의사는 지금 없어요. 이런 정보를 중앙 시스템에 실시간으로 올리는 거예요. 그럼 구급대원은 전화 돌릴 필요 없이 딱 보고 가장 적절한 병원으로 바로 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게 그냥 이렇게 하면 좋겠다 수준의 아이디어가 아니고요. 실제로 지금 국회에서 이 시스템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법안 두 개가 동시에 논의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변화를 위한 움직임이 시작된 거죠. 자, 그런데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법이 통과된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될까요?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첫걸음이지만 시작에 불과해요. 진짜 제대로 된 시스템을 만들려면 훨씬 더 큰 그림을 봐야 합니다.
장기적으로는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먼저 대형 병원으로만 환자가 몰리지 않게 중간급 병원, 그러니까 2차 병원들의 역량을 키워줘야 하고요. 또 달빛 어린이 병원처럼 밤이나 주말에도 갈 수 있는 병원들을 더 많이 만들어서 응급실 부담을 줄여줘야 합니다. 그리고 지방처럼 의사가 부족한 곳에는 지역의사제 같은 제도를 도입해서라도 전문의를 배치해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근본적인 거죠. 병원들이 돈 걱정 없이 응급 환자를 볼 수 있도록 수가 문제도 손봐야 합니다. 정말 할 일이 많죠?
마지막으로 현장에서 뛰고 계신 한 구급대원분의 이 말이 정말 가슴에 와닿습니다. 응급의료체계라는 게 의사들만의 것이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이 시스템은 의사 혼자 만드는 게 아니죠. 구급대원부터 간호사, 의료기사까지 현장에 있는 모든 전문가들의 목소리가 동등하게 존중받을 때 비로소 제대로 된 시스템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뜻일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 질문입니다. 우리의 골든타임. 과연 지금의 시스템은 이걸 지켜줄 수 있을까요? 이 문제는요, 결국 언젠가 닥칠지 모를 나와 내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가장 절박한 순간, 우리를 지켜줄 안전망을 만드는 일. 이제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해야 할 때가 아닐까요?